안녕하세요. 프리미엄 고기 프랜차이즈 담가화로구이가 케이비에스 이 신상 출시 편스토랑 삼백 회 고기 특집에서 큰 화제를 모은 장민호의 양념라갈비를 상품화하여 전국 가맹점에 선보이며 소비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메뉴를 선정하는 의미 있는 특집으로 진행되었으며 장민호가 직접 개발한 양념라갈비가 최종 우승을 차지하면서 더욱 특별한 의미를 남겼습니다. 장민호는 쌀누룩 숙성과 과일 베이스 특제 소스를 결합한 차별화된 콘셉트를 선보였고, 심사위원들은 그의 메뉴가 가진 독창성과 대중성을 높이 평가하여 우승을 결정하였습니다. 이후 담가화로구이는 장민호의 우승 메뉴를 정식으로 구현해 매장 판매로 이어가며 브랜드와 메뉴 모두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양념라갈비는 담가화로구이가 강점으로 내세우는 유기농 쌀누룩 숙성 기술을 적용하여 완성되었습니다. 누룩 숙성 과정을 거친 고기는 선명하고 아름다운 색감을 지니며 고기 조직이 부드럽게 풀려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육즙을 동시에 구현하는 특징을 보여줍니다. 장민호는 오랜 시간 연구와 실험을 통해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맛을 완성하였고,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연한 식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점은 가족 단위 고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으며 장민호의 메뉴가 단순한 방송 우승작을 넘어 실제 소비자들에게 사랑받는 상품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메뉴 심사 과정에서도 장민호의 진정성이 돋보였습니다. 담가화로구이 김항산 대표와 광미림 실장이 직접 참여하여 실제 매장 운영과 소비자 만족도를 고려한 완성도 높은 메뉴로 다듬었는데, 장민호는 현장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며 메뉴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단순히 방송을 위한 요리를 넘어 실제 매장에서 고객들이 즐길 수 있는 메뉴를 만들고자 노력하였고, 이러한 태도가 심사위원과 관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현재 장민호의 양념라갈비는 전국 담가화로구이 가맹점에서 신메뉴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매장 방문이 어려운 고객들을 위해 밀키트 제품으로도 출시되어 언제 어디서든 장민호의 메뉴를 즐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출시 당일부터 주문이 폭발적으로 몰리며 초반 흥행에 성공하였고, 밀키트는 전국 가맹점 포장 판매는 물론 담가화로구이 공식 온라인몰을 통해 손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장민호의 이름을 내건 메뉴가 방송을 넘어 실제 시장에서도 성공을 거두며 그의 브랜드 가치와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민호의 양념라갈비와 밀키트 판매 수익금의 일부는 결식아동 지원을 위한 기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비가 자연스럽게 사회공헌으로 연결되는 구조를 만든 것은 장민호의 따뜻한 마음과 담가화로구이의 철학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그는 음악 활동뿐 아니라 사회적 기여에도 앞장서는 인물로 알려져 있으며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다시 한번 대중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담가화로구이는 유기농 쌀누룩 숙성 고기를 전문으로 하는 프리미엄 고기 프랜차이즈로 본격 가맹 모집을 시작한 지 일 년 육 개월 만에 팔십팔 호점 오픈을 기록하며 빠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벤처기업 인증을 획득하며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았고 가맹점 부담 없이 백 퍼센트 본사 지원으로 다양한 피피엘 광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 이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과 일일 드라마 친밀한 리플리에서도 장민호의 양념라갈비 신메뉴가 자연스럽게 노출되며 브랜드 인지도 확장에 힘을 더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이름이 드라마 속에서도 반복적으로 등장하면서 그의 메뉴는 단순한 음식이 아닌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